전통과 현대가 좀 어우러져 있는 퓨전이라고는 하는데 어떻게 보면 되게 또 세련돼 보이는 경계에 있는 가게. 연극을 그만두고 카페를 했을 때는 이런 가게를 해보고 싶었어요. 많은 사람들이 좀 편안하게 오가면서 우리 역사나 이야기를 이렇게 주인하고 또 얘기도 하고 또 마을에서는 소통의 공간이 되고 뭐 그런 걸 좀 꿈꿨는데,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저희 집은 이제 그 떡을 좀 판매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래떡구이, 담백하게 아무것도 가미되지 않은 쌀과 물과 소금만 가미된 가래떡을 구워서 먹었을 때 이 고소한 맛이 쌍화차하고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. 쌍화차는 특히 영조 임금이 굉장히 좋아했던 차거든요. 역대 임금님 중에 가장 오래 장수하신 임금님인데 1일 1잔을 드셨던 게 쌍화차입니다. 장수의 비결이라고 할 수 있는데 겨울에는 아무래도 그 차를 좀 권하고 싶습니다. 리뷰를 자주 읽진 않습니다. 근데 가끔 이제 들여다보거든요. 손님이 없을 때 왜 없지? 그러고 들여다보면 이제 만나게 되는 리뷰 중에 힘이 나는 리뷰들이 있거든요. 사장님이 굉장히 친절했어요. <laughs> 뭐 그런 거라든가 맛이 좋았어요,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, 저희는 다른 데하고 좀 다르게 모든 재료들을 직접 원재료에서부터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고객들이 어떤 느낌을 받으실까, 좋아하실까, 뭐 맛있게 드셔주실까, 이렇게 항상 긴장감 속에서 하는데, 그런 반응들이 좋게 나오면 보람도 있고 뭔가 성취감도 느끼고 또 다시 또 재기해 볼 수 있는 내일을 또 준비하는 어떤 힘이 되기도 합니다. 손님의 입장으로 보면 권해드리고 싶기도 한데 전 천천히 자세히 볼 것 같습니다. 한 14년 동안 만들어진 곳곳에 좀 손길이 있거든요. 그게 쌓이고 쌓여서 작은 곳까지도 뭔가 이렇게 신경 쓴 것들이 있거든요. 이제 그런 것들 만나시면 훨씬 더 이 공간이 이렇게 훅 지나가서 보는 것하고 또 다른 느낌이 있어서 그렇게 천천히 자세히 봐주시면 좋겠다. 행궁동에 오시면 이제 행궁을 방문하게 되시는데 그 당시의 문화를 좀 느껴보고 싶거나 행궁에 방문하셔서 2% 부족하신 거 저희 단오에서 채워주시면 좋겠습니다.